이번 시간은 사 차시 물질의 구성 입자인 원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첫 번째로 원자의 개념에 대해서 알아보고 원자의 구조 그리고 원자 모형 순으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는 스펙트럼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스펙트럼이라고 하는 것은요, 빛을 분광기라고 하는 장치로 관찰을 할 때 색이 나뉘어져서 나타난 여러 가지 색깔의 띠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종류가 연속과 선 두 가지가 있었는데요. 밑에 그림에서 보면 이렇게 빨주노초 파남보 일곱 가지 무지개 색깔이 쭉 연속적으로 나오는 걸 연속 스펙트럼이라고 하고, 이렇게 검은 바탕에 중간중간 이렇게 선이 나타나는 것을 선 스펙트럼이라고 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원소마다 이렇게 나타나는 선 스펙트럼이 다르다. 선의 색깔, 위치, 개수, 굵기가 달라서 원소마다 스펙트럼을 확인하면 그게 같은 원소인지 다른 원소인지 구별할 수 있다라고 배웠습니다. 이번 시간 학습 목표입니다. 일단 원자라는 개념에 대해서 배울 거거든요. 원자는 원자 핵과 전자로 구성이 되어 있다라는 것을 확인을 하고요. 모형을 사용해서 원자를 나타낼 수 있다가 오늘의 학습 목표가 되겠습니다. 먼저 원자의 개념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원자란 무엇일까요? 어, 다음 그림은 우리 교과서 이십이 쪽에 나와 있는 그림이고요. 그림 위에 이렇게 문제가 제시되어 있어요. 물질을 계속 쪼개면 어떻게 될까? 지금 가위를 가지고 이 호일을 계속 쪼갠다는 얘기예요. 더 이상 자를 수 없을 때까지. 예를 들면 옆에 선생님 사과를 하나 이렇게 그려볼게요. 그 다음에 칼을 가지고 이 사과를 잘게 자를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더 이상 자를 수 없을 때까지 사과를 이렇게 잘게 자르는 겁니다. 자, 그 중에 여기 알갱이, 가장 작은 알갱이, 더 이상 잘라지지 않는 알갱이 하나를 뿅 꺼내요. 요 알갱이를 우리는 원자라고 하는 겁니다. 더 이상 자를 수 없을 때까지, 너무 작아서 더 이상 잘라지지 않는 그 알갱이까지 가면 그 알갱이를 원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요. 원자를 영어로 아톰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음, 약간 어원을 따져보면 이 어, A하고 tom을 두 개를 나눠볼게요. A는 영어로 not, 안 된다는 뜻이고 tom은 토머스에서 자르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대요. 그래서 얘를 붙여서 해석해보면 자를 수 없는 거야. 자를 수 없는 게 원자야. 왜? 너무 작아서 더 이상 자를 수 없는 게 원자다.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우리는 이 학년 과학 첫 시간에 원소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더 이상 다른 물질로 분해가 되지 않으면서 물질을 이루고 있는 기본 성분이다 라고 배웠어. 그래서 물이 수소와 산소로 분해가 됐으니까 물은 원소가 아니야 이렇게 배웠다는 거죠. 그런데 오늘 선생님이 한 글자가 다른 원자를 이야기하네요. 그렇다면 원자의 개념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배운 원소와는 무슨 차이가 있는지 살펴보면 원자라고 하는 것은 물질을 이루고 있는 기본 입자를 이야기합니다. 이 입자를 한국말로 표현하면 뭐 알갱이 이렇게 표현해도 되겠지요. 원자, 입자, 원소, 성분. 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원소는 물질을 구성하는 성분이고 원자는 더 이상 잘라지지 않은 입자라고 얘기했어요. 구성 성분, 물질을 이루고 있는 기본 입자 이렇게 설명했는데 솔직히 이렇게만 설명하면 감이 좀 잘 안 와요. 옆에 있는 과일 바구니를 예시를 들어서 원소의 개념과 원자의 개념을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문제 보겠습니다. 과일 바구니에 어떤 종류의 과일이 있나요? 물어봤어. 여기 과일 바구니를 만드는데 어떤 과일들로 구성해서 만들어졌는지 물어보는 거예요. 즉 구성 성분만 얘기하면 돼요. 보아하니 과일 바구니 안에 바나나 들어있고 한라봉 있고 배 있고 사과 있고 멜론 있네요. 뭐만 있는지만 얘기하면 돼. 이런 개념을 원소라고 생각을 한다면 문제를 바꿔서 과일들이 몇 개씩 들어있나요? 알갱이의 숫자를 직접 셀 수 있는 개념을 물어봐요. 자, 그럼 바나나 한번 개수 세볼까요? 바나나 네 개 있고 한라봉 세 개, 배 두 개, 사과 두 개, 멜론 한 개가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이 과일 바구니 안에는 바나나가 네 개, 한라봉 세 개, 배 두 개, 사과 두 개, 멜론 한 개 이렇게 몇 개 있는지 알갱이 개수를 셀 수 있는 개념으로 말한다면 걔는 원자가 되는 거죠. 정리해보면 원소라고 하는 것은 하나, 둘, 셋 숫자를 셀 수는 없어요. 그래서 굉장히 막연한 추상적인 개념이라면 원자는 하나, 둘, 셋 개수를 셀 수 있는 굉장히 구체적인 개념입니다. 객관적이고 구체적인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선생님이 예시를 하나 준비했습니다. 원소와 원자를 여러분들이 잘 이해했는지 한번 예시를 한번 풀어보면요. 물을 구성하는 원소는 물어봤어. 그럼 구성 성분이 물어, 뭐냐고 물어봤거든요. 그럼 물이라고 하는 것은 수소와 산소로 이루어져 있죠. 뭐만 있는지만 얘기하면 돼. 구성 성분이 무엇인지 두 가지만 얘기하면 되는데, 두 번째, 물을 구성하고 있는 입자는 이라고 얘기하면 물이라고 하는 것은요. 선생님이 모형으로 그려보면 이렇게 하나, 여기가 산소 알갱이에요. 그 다음 요 빨간색은요, 수소예요. 그 그림에서 보면 이게 물인데 수소를 영, 어, 원소기호로 H라고 쓰거든요. 산소는 O라고 써요. 보안이 H가 두 개고 O가 하나여서 물을 어, 분자식으로 쓰면 에이치 투 오 이렇게 적거든요. 수소가 두 개, 산소는 한 개가 있다는 뜻이에요. 자, 물을 구성하는 입자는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수소 두 개, 산소 한 개, 이렇게 개수를 써줄 수 있다는 거죠. 다시 정리하면 원소는 숫자는 세지 않고 뭐가 있는지만 밝히면 되는 게 원소라면 입자의 개념은 누가 몇 개 있는지 정확하게 개수를 세서 정리를 하면 된다는 겁니다. 이제 두 번째로 원자의 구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은 우리 교과서 이십이 쪽에 나와 있는 그림인데요. 그림을 보니까 여기 정 가운데 주황색 알갱이가 있지요. 나는 원자의 중심에 있는 원자 핵이야. 어, 얘가 원자 핵이네요. 그 다음 이 파란색 알갱이는 난 전자야. 원자핵 주위에서 움직이고 있지. 이것을 선생님이 이렇게 모형으로 그려보면요. 요렇게 생긴 베이지색이 원자입니다. 정가운데 빨간색 박혀있는 게 보이죠? 요 빨간색이 그렇죠. 중심에 있는 원자 핵이 되는 거고요. 지금 밖에 파란색 알갱이 돌고 있는 아이는 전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원자의 구조는 원자의 중심에 핵이 있고 그 원자 가장자리를 돌고 있는 전자로 이루어져 있다. 원자핵과 전자로 구성되어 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원자의 구조는요. 원자는 원자핵 더하기 전자다. 자, 그림을 보면 리튬 원자를 지금 예시를 들었거든요. 정관의 빨간색 알갱이가 원자 핵입니다. 그 다음 그 주위를 돌고 있는 파란색 알갱이가 전자가 되는 거죠. 자, 원자핵의 특징부터 먼저 살펴보면 원자핵은요, 플러스 전하를 띱니다. 그리고 위치적으로 봤을 때는 이게 원자라면 원자의 센터, 정중앙에 있는 거죠. 중심부에 위치하고 있고요. 또 이 원자핵의 특징 중에 하나, 원자 질량, 요거 전체 질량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것이 원자핵입니다. 그에 비해서 전자는요, 마이너스 전하를 띱니다. 선생님이 다 마이너스 그려드릴게요. 그리고 위치는 원자핵 주위를 돌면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자핵이 가운데 전자가 그 주위를 돌고 있다. 원자핵은 플러스, 전자는 마이너스 전하를 띈다. 다음은 원자의 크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림 우리 교과서 이십이 쪽에 나와 있는 그림인데요. 위에 이렇게 하얀색 탁구공 같이 늘어져 있는 아이 보이나요? 요 알갱이 하나가 수소 원자입니다.
원자는 솔직히 너무 작아서 눈에 보이지 않아요. 그런데 그 원자 중에서도 가장 작은 원자가 수소 원자거든요. 이렇게 수소 원자를 나란히 일렬로 줄 맞춰 세워놓는 거예요. 여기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런 식으로. 그래서 맨 마지막 게 딱 일억 개가 됐을 때 수소 원자 일억 개를 이렇게 일렬로 줄을 맞춰놓고 요 부분을 자로 길이를 재면 그게 일 센티미터에 해당합니다. 다시 말하면 원자는 매우 작다라는 거죠. 원자가 작다라는 건 알겠어요. 그래도 살짝 감이 아직 오지 않죠? 그래서 선생님이 또 다른 예시를 하나 준비했습니다. 서울 월드컵 경기장은 약간 타원 모양이거든요. 긴 쪽 지름이 약 삼백사 미터, 짧은 쪽은 이백칠십구 정도가 되는데요. 긴 쪽 지름을 기준으로 해서 약 삼백 미터 지름의 경기장을 원자라고 가정을 한대요. 자, 삼백 미터 지름의 경기장을 원자라고 가정한다. 그럼 삼백 미터짜리 그림 되겠네. 이렇게 이게 경기장이에요. 이 경기장을 우리는 원자라고 가정하는 거죠. 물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삼백 미터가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축구장, 축구 경기장 한가운데 삼 밀리미터 정도 되는 크기의 개미 한 마리, 여기 내서 빨간색 하나 점 딱 찍게, 어, 보였나요? 야, 너무 크게 찍었다. 그치? 삼 밀리미터라고 했는데 요 빨간색 점 하나가 개미 한 마리예요. 요 개미 한 마리에 해당한 요 사이즈, 요것을 원자 핵이라고 하는 겁니다. 즉 원자가 이렇게 크게 있으면요, 원자핵이 차지하고 있는 공간은 굉장히 작아요. 그 나머지는 다 빈 공간이라는 거죠. 원자핵이 차지하고 있는 공간 요만큼. 요것이 원자. 원자의 특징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자의 크기는 십의 마이너스 십승 미터. 와, 이거 외워야 되나? 갑자기 짜증 확 밀려오죠? 아, 필요 없어요. 결론 이거야. 매우 작아서 눈에 보이지 않는다. 원자가 작다라는 거죠. 두 번째, 원자핵과 전자의 크기는 원자의 크기에 비해서 매우 작다. 무슨 소리냐면 아까 이렇게 경기장 하나 그렸던 거 기억나요? 선생님 빨간색으로 개미 한 마리 찍을게요. 요게 원자 핵이고 그 개미만한 친구들 밖에 돌고 있는 아이들 전자거든요. 나머지 이런 부분은 전부 다 빈 공간인 거예요. 그래서 원자 내부는, 원자 내부는 대부분 빈 공간이 맞습니다. 그 다음 원자는 전기적으로 중성이다라고 얘기했는데 아까 선생님이 리튬을 가지고 예를 들었는데 리튬은 원자 핵이 플러스 삼, 그 다음에 전자가 세 개가 마이너스가 이렇게 돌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플러스 삼, 마이너스 삼 합치면 제로가 되겠죠. 우린 이걸 전기적으로 중성이라고 하는 거예요. 원자 핵에 있는 플러스 전하량과 전자에 있는 총 마이너스 전하량이 같은 상태.
음, 그걸 우리는 전기적으로 중성이라고 설명을 합니다. 이 부분은 나중에 이온이라고 하는 거 할 때 좀 더 상세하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원자는요. 종류에 따라서 원자 핵의 전하량과 전자의 수가 다릅니다. 아까 리튬은 여기가 플러스 삼이었거든요. 근데 헬륨은 여기가 플러스 이예요. 이런 식으로 원자 핵의 전하량과 주변을 돌고 있는 전자의 수는 원자마다 원자 종류에 따라 다 다릅니다. 원자의 질량 부분은 선생님이 설명을 할까 말까 솔직히 좀 고민을 많이 했었거든요. 그런데 그냥 들어두면 나중에 다 피가 되고 살이 되겠죠. 요거는 그냥 참고하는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원자의 질량은요. 요게 원자니까 요거 질량 재려면 어떻게 하면 돼? 여기 원자 핵하고 전자 질량을 더하면 되겠죠. 그쵸? 그런데 이 원자 핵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선생님이 녹색 알갱이로 점 찍고 있는 거 보이나요? 네, 얘가 양성자입니다. 그 다음 흰색 알갱이로 점 또 세 개 역시 찍을게요. 얘가 중성자입니다. 그리고 나서 파란색 알갱이가 전자가 되겠죠. 전자. 그렇다면 원자의 질량은 핵 안에 있는 양성자, 중성자, 이거 핵 안에 들어있거든요. 원자 핵 안에 양성자, 중성자 더하고 주변에 돌고 있는 전자까지 포함하면 원자의 질량이 되겠죠. 그리고 양성자의 수는요, 원자 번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양성자가 하나 있으면 원자 번호 일 번인 수소가 되는 거고, 양성자가 두 개 있으면 원자 번호 이 번인 헬륨이 되는 거예요. 즉 원자 번호가 양성자 수다. 그냥 지나가는 듯이 그렇구나 넘어가시면 돼요. 중요한 건 이거예요. 전자가 매우 가볍다라는 거예요. 전자가 천팔백 개가 모이면 여기 안에 있는 이 녹색 알갱이 양성자 하나와 질량이 거의 흡사합니다. 정리해보면 전자가 매우 가볍다는 거죠. 그래서 쉽게 다른 전자로도 다른 원자로도 이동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중에 배울 이온이라는 개념 할 때 이 부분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선생님 살짝 미리 얘기한 거고요. 어, 일반적으로 일 번에서부터 이십 번까지 원자 번호는 기본적으로 외우면 이온 나가는 단원, 어, 이온 배우는 단원에서 여러분들이 좀 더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원자의 종류. 어, 원자의 종류에 따라서요, 원자마다 전자의 개수가 다릅니다. 지금 교과서 이십삼 쪽에 네 가지 수소, 리튬, 탄소, 산소를 예를 들었거든요. 수소 원자는요, 원자 번호가 일 번이에요. 양성자가 하나예요. 즉 얘가 플러스 일이란 얘기고, 전자는 하나 있으니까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마이너스를 합치면 제로, 전기적으로 중성이에요. 즉 이렇게 수소 원자라고 하는 것은 전자가 이렇게 하나 있다라는 겁니다. 리튬으로 넘어갈게요. 리튬은 원자 번호가 삼 번입니다. 그래서 양성자가 세 개 있어서 플러스 삼 전기를 띄어요. 전자는 마이너스 일짜리가 세 개가 있으니까 총 마이너스 삼, 플러스 삼, 마이너스 삼, 전기적으로 중성이네요. 이런 리튬 같은 경우는요, 원자 핵 주위에 파란색 전자 보이나요? 세 개가 있습니다. 아까 수소는 하나 있었죠? 리튬은 세 개 있어요. 원자의 종류에 따라 전자 개수 다르다라고 얘기했어요. 나머지도 마저 해볼게요. 탄소 갈게요. 탄소는 수, 헬, 리, 베, 붕, 탄. 어, 선생님 뭐 하는 건지 나중에 설명할 건데 탄 해서 여섯 번째. 얘는 원자 번호 육 번이에요. 그래서 여기 정가운데 원자핵이 플러스 육인 거고 마이너스 일짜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있는 거죠. 그럼 마이너스 육, 플러스 육, 마이너스 육, 제로. 전기적으로 중성이 되는 겁니다. 즉 탄소는요, 원자핵 주변에 전자가 여섯 개가 있어요. 수소는 한 개, 리튬은 세 개, 탄소는 여섯 개. 마지막 산소 갈게요. 산소는 수, 헬, 리, 베, 붕, 탄, 질산. 원자 번호가 팔 번이네요. 선생님 지금 원자 번호 외운 거거든요. 여러분도 나중에 다 할 수 있게 됩니다. 얘가 여덟 개. 원자는 전기적으로 중성이라고 했으니까 세보지 않아도 얘가 여덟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마이너스 팔. 플러스 팔, 마이너스 팔. 전기적으로 중성. 즉 산소 같은 경우에는요, 원자핵 중심에 전자가 여덟 개가 있습니다. 결론. 원자의 종류에 따라서 전자의 개수는 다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원자 모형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원자는 매우 작아요. 그래서 눈으로 직접 볼 수가 없지요. 그래서 보이지 않는 것을 설명하기도 힘들고 그 설명을 이해하기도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모형이라는 것을 사용합니다. 예를 들면 그 아파트 모델하우스 같은 데를 가보잖아요. 그러면 이 아파트를 실제 지을 아파트를 굉장히 자그맣게 만들어놔요. 그리고 막 설명을 하는 거야. 이 아파트 옆에 학교 있고요. 여기 전철역 있고 여기 병원 있고 이렇게 백화점 있어요. 어, 이 아파트 너무 좋지 않나? 여러분들 사세요. 라고 모형을 만들어서 설명하면 사람들이 다 지어지지도 않은 아파트지만 아, 이렇게 될 거구나 라고 이해하기가 쉬운 거죠. 너무 큰 것을 작게 줄이는 것도 모형이라고 하고요. 원자처럼 너무 작아서 보이지 않는 것을 크게 만들어서 설명하는 것도 역시 모형이라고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물을 설명하는데 점토 클레이 아시죠? 클레이 점토 가지고 동그란 하얀색 알맹이를 동그랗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조그만 녹색 알갱이 두 개 만들어서 여기다 이렇게 붙이는 거죠. 클레이로.
그러면 요 하얀색을 산소, 여기 녹색을 수소라고 한다면 지금 그림상으로 보면, 이 모형으로 보면 산소 하나에 수소가 결합되어 있는 거죠. 그런데 이거 재질은 아까 선생님이 클레이라고 했잖아. 클레이로 만들었어요. 근데 얘를 물이야 라고 얘기하면 묻겠죠. 이게 물이에요? 아니죠. 얘는 물을 설명하기 쉽게 만든 물 모형이 되는 겁니다. 이런 클레이가 아니라요. 빨래집게, 빨래집게 큰 거 있잖아요. 커다란 빨래집게가 이렇게 있어요. 거기다 쬐끄만 빨래집게 두 개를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 빨래집게 세 개를 가지고. 그러면서 요 커다란 빨래집게 너는 산소야. 하, 쬐끄만 하얀색 빨래집게를 너는 수소야. 수소 두 개에 산소 하나니까 음, 요것도 물 모형이 되는 거예요. 즉 모형의 재료로는 아무거나 써도 사양, 상관이 없습니다. 옆에 그림은 우리 교과서 이십삼 쪽에 솜으로 뭉쳐놓은 솜방울과 그 다음에 그릇을 이용해서 나타낸 모형인데요. 이 접시같이 생긴 이 그릇이 원자인 거고요. 요 보라색 솜 얘가 원자 핵, 그 다음에 주변에 주황색으로 돼 있는 애가 전자를 표현한 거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전자 여섯 개, 수헬, 리베, 붕탄. 요거는 탄소 모형을 나타낸 거네요. 나중에 여러분들 다 하게 되겠지만 얘는 플러스 육. 탄소 모형을 나타내면 그림과 같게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우리는요, 원자의 구조에 대해서 배웠어요. 원자가 원자 핵과 전자로 구성된다라는 거 먼저 배웠고요. 그리고 원자가 너무나 작아요. 그래서 눈으로 확인이 안 될 정도죠. 그래서 모형이라는 것을 사용해서 원자를 설명을 하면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이런 원자들이 결합한 분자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게요.